どんより。今スタートが切られました。
일단은 해봅시다.
各馬娘、綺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
みんな集中してましたね。好レースが 期待できそうです。
아, 차라리 스즈카 그냥 죽어라.
期待通りの結果を出せるか。
이대로.
1 番人気タマモクロス。
괜히 치고 나오지 말고.
先頭はミホノブルボン、単 身 で飛ばしていきます。
아, 진짜 그냥 죽지. 왜 나와.
第4コーナーカーブ。さあ
어쨌든 둘이서 이제 잘 비벼야 되거든요. 둘이서 최대한 비벼서 거리 벌려야 돼요, 지금. 우리 타이신이 지금 5등, 4등. 4등은 별로 안 좋은데. 부르봉 일단 1등은 먹었고.
その後タマモクロス、4番手にゴールド シップ、成田大 進追走。
아, 타마가 3등 뭐야, 이거.
そしてその後方にはマルゼンスキー、そしてグラスワンダー、2馬身3馬身開いてナイスネイチャー、その後ろキングヘイ ロー。
일단 타마가 그 카나볼리그 못 터뜨렸는데 너무 앞에 있는데 지금 추입이?
意気揚々と 先頭を行き ます。ミホノブルボン、どうでしょうこの展開。
か かってしまっ ているかもしれま せん。
일단 우리 타이신 2등 잘하고 있고, 잘해주고 있어 되게.
息を抜 くタイミングがあればいいですが。
まもなく第4コーナーカーブ、中山の直線は短いぞ。後ろの子たちは間に合うか。外か ら上がってきたのは成田大進。
제발 골드신 매섭긴 한데.
2番手争いは 成田大進、タマモクロス、残り200。
와, 이거 타마무 올라오는데?
先頭は依然ミホノブルボン。ミホノブルボン、すごいです か。
타이신 해주나?
成田大進、かわすか。 成田大進、勝ち越し ゴール。
나이스 나이스. 아, 타이신 나름 효자야.
勝ったの は成田大進。
나얘 별로 못 키워줬는데
ライバルに打ち勝ち、見事。
일단은 3승 가져간 것 같네요.
私の実力思い知ったか。
근데 뭐 한 분이 그냥 거의 약간 올라가라고 약간 깔아주는 느낌이어가지고 이 친구 진짜 내가 잘 못 키워줬는데 스피드도 낮고 나름 이제 좀 잘 뛰어주고 있어. 이 친구 은근히 효자야. 일단 뭐 여기까지 했고, 일단 3승 일단 한번 가져간 건 좋네요.
勝つの はこっちだし。
첫 판 딱 돌렸을 때 1승이었는데
実力は引けを取りません。
보조 5명. <clears throat>
次。さあゲートが開いた。各馬娘、綺麗なスタート を切りました。
선필 터다는 다 터져줬고.
これは位置取りが熾烈になりそうですね。
先行争いは1番サイレンス鈴鹿、6番サイレンス鈴鹿、4番ミホノブルボン。第4コーナーを進んで直線へ向かう。期待通りの結
부르봉 흥분 터져버렸고 이 판은 좀 줘야겠다. 이 판은 갔네요. 상대 부르봉이 1등 먹어버린 것 같고 보내줍시다 이건.
2着。記録完了。調整モードへ移行します。
상대 부르봉이 체급이 더 세네. 어쩔 수 없지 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トレーナーさん。
근데 이번에 그냥 근성까지 다 867 찍고 싶어가지고 근성인자 챙겼는데 근성인자 챙긴 게 잘못된 것 같긴 해.
出走登録する ウマ娘を 3人選んでください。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파워인자 챙겨가지고 파워를 더 찍었어야 됐는데, 아니면 스테인자 챙겨가지고 스피드를 더 찍어가지고 스피드 파워 같이 올려주던지.
そろそろよ。
그냥 근성 챙기려고 한 게 그냥 너무 아니랬네 이번에.
レースモード起動。
일단은 1번 인기긴 한데 초코봉 최저.
次。今スタートが切られました。
그래서 전판에 한번 3승은 했고.
各ウマ 娘綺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
誰が先頭に抜け出す か注目しましょう。
맥퀸이 있냐 왜?
先行 争いはメジロマックイーン、サイレンス鈴鹿、4 番ミホノブ ルボン。
오리지널 맥퀸이 있네? 얘 뭐야? 뭐 대도주도 아닌데 왜 이렇게 앞에 있어?
期待 通りの結果を出せるか。
야, 초코봉 힘을 내. 너 여기서 3등도 못 먹으면 답 없다. 아, 맥퀸 뭐하냐 앞에서. 일단 대도주 싸움도. 그치, 초코봉 나와. 아, 이거 씨. 타이신이 해주나? 이 맥퀸 뭔데 왜 이렇게 세?
並 びかけてきたのは成田大臣、200を通過、先頭成田大臣。
도주 싸움이? 일단 타이신이
しかしその差はわずか。食い下がるメジロマックイーン。これをやりました。
해주네. 이건 너무 좋고.
私の実力思い知ったか。
야, 타이신이 효자야. 그냥 주창이야 진짜. 맥퀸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아, 스테가 이런데 만주를 한다고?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이거는? 왜 이렇게 세지 이거? 아, 파워가 잔디 S구나.
負けない。
일단 1승 가져갔고 또 초코봉을 지금 새로 뽑았는데
7番ミホ ノブルボン。
초코봉 승률이 굉장히 안 좋네 지금. 초코봉 컨디션 최저.
曇りスタート。各馬娘綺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
みんな集中してましたね。好レースが期待できそうです。
4番サイレンス鈴鹿とメジロマックイーン。
일단 내 초코봉이 3등은 먹어줬고 스즈카가 1등 먹고 있긴 한데 초코봉이 빨리 2등은 먹어야 되거든 지금? 아씨, 졌다 이거. 상대 맥킨이 너무 치고 나왔다.
中山の直線は短いぞ。後ろの子たちは間に合うか。さあ内から先頭を伺うのは7番ミホノブルボン。リードを開いていくメジロマックイーン。
이길 수 있나? 부르봉?
200 を通 過。
나이스. 좀 앞으로 가는 것 같거든 이거?
メジ ロマックイーン、リードは1馬身。
나이스.
メジロマ ックイーン、逃げるメジロマックイーン、突き放すメジロマックイーン。
아, 근데 안된다. 아씨.
プロセスの 推次こそ一着を。
아니, 2등을 좀 빨리 먹고 있었어야 되는데. 맥킨이, 아, 확실히 체급이 높구나 나보다.
うん、そろそろ行こう。
하여튼 초코봉 체급이 애매해가지고 한계가 있네. 컨디션도 최저였고. 아, 왜 이렇게 컨디션 씨, 개 꼬라박냐.
1番人気4番。
컨디션 꼬라박는 와중에
スタート。
스즈카 컨디션은 좋았거든.
各馬娘、綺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
これは位置取りが熾烈になりそうですね。
先行争いは4番ミホノブルボン、3番 サイレンス鈴鹿、8番ミホノブルボン、第4コ
한번 스즈카한테 기대를 걸어보죠. 위치 경쟁 뜨긴 했는데 일단은 부르봉은 죽었고. 야, 스즈카도 씨, 따였다. 이러면 타이신밖에 없어 지금.
残り 1000m を通過。先頭2 番サイレンス鈴鹿、レース はよどみなく進んでいます。
타이신이 또 효자 행동을 할 것이냐.
2馬身差3番サイレンス鈴鹿、そしてその後ろか ら行くのは8番ミホ ノブルボン、 4 番ミホノブルボン、ここにいた。
아, 근데 도주 진짜 진짜 약하다. 내 도주들.
大きく離れて 6 番 成田大使、さらに9番成 田大使、さ らにはマンハッタンカフェ、その後3、4馬身開いて7番成田大使、第4コーナーを進ん で直線 へ向かう。
도주 싸움을 웬만하면 그냥 발리네. 일단 타이신 잘 올라오고 있어. 아, 너무 잘하고 있고 타이신 너무 효자야.
ウマ 娘たちがどう動くか目が離せません。
또 잘 파고들었어 또.
8 番ミホノ ブルボン、ここで抜け出した。最後のコーナー、 最初に駆け抜け てい くのは8 番ミホノブルボン、9番成田大進、ここで抜け出した。
와, 이렇게 효자가 있을 수 있나. 이러면 또 땄죠?
残り200、9番成田大進、リードは2馬身、足 色は衰えな い、強すぎる。
와, 타이신이 해준다. 타이신이 그냥 도주 씨발, 도주 이 쓰레기들 진짜 타이신이 똥 치워주네.
先頭 は依然9番成田。
私の実力思い知ったか。
이 도주 쓰레기들. UF였네 초코봉이.
レースモード起動。
타이신이 큰일을 합니다.
注目の1番人気1番ミホノブル。
모처럼 초코봉, 모처럼 초코봉 컨디션 최상. 이럴 때 한번 보여줘야 돼 너.
どんより。今スタート が切られました。
보여주자 한번.
各馬娘綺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
誰が先頭に抜け出すか注目しましょう。
와, 도주 또 빡세다 경쟁.
先行争いはダイワスカーレット、1 番ミホノブルボン、サイレン。
상대 초코봉이 또 앞으로 나가고 많이 빡세지 이러면.
어떻게 치고 나오나? 아, 여기 또 엉덩이에 막히고 있네. 아, 스즈카도 따여버리고. 에이, 갔다. 진짜 한 끗 차이였는데.
中山の直線は短いぞ。後 ろの子たちは間に合うか。
이게 크게 돌아버려가지고 마신차 때문에 복구가 안되네.
3番手争いは 9番。
速度の最適化に成功。
어? 뭐야? 이겼어?
完璧な調理完了です。
오, 유지 3인데? 스테가 타버렸나보다 이거. 장애수도 없고. 이거는 한번 보자. 나 궁금하다.
皆さん 頑張りましょう。
오, 이거 뜻밖의 1승? 야, 그냥 이제 눈으로 보기에는 절대 이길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는데
注目の1番人気1番どんより。今スタートが切られました。好ダッシュを見せたのは 1 番ミホ ノブルボン。
절대 이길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어 이거.
第4コーナーを進んで直線へ向かう。
앵글링도 못했고 바깥으로 크게 돌아가지고
中山の直線 は短いぞ。後ろの子たちは間に合うか。さあいよいよ直線だ。どのタイミングで誰が仕 掛けるのか。
이대로면 무조건 져요 원래.
3番 手争いは9番ミホノブルボン。
거리 차이가 커서.
ダイワスカーレット。残り200。1番ミホノブルボン食らいついてゆく。1番ミホノブルボン抜け出した。お見事。
뭐지? 그냥 금딱 잘
1番
速度の最適化に成功。
켜져가지고 역전한 건가?
完璧な調理完了。
뭐 일단은 좋습니다. 이러면 또 3승 최소.
目標設定。
4승 한번 해보자. 이번 챔미 들어와서 본선 4승을 해본 적이 없다. 아, 컨디션 씨.
1番人気8番
일단 도주 4명. 도주 4명이면 또 타이신도 할만하고
どんより。
도주 싸움 이기면 또 이길 수 있고.
スタートです。各馬娘綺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
これは位置取りが熾烈になりそうですね。
先行争い は5 番ミ ホノブルボン、サイレンス鈴鹿8番ミホノブルボン。
터다 불발난 것 같은데 우리 불봉.
まもなく第4コーナーカーブ。
아씨, 위치 안 좋다. 바깥쪽인데 지금 먹혔다. 아씨, 이러면은 스즈카가 따이면 안 되는데. 아씨, 따이면 안 돼. 뒷각질이 치고 나오는데
勝負は最後の直線に持ち越された。中山の直線は短いぞ。後ろの子たちは間に合うか。まだ差がある。
이거 불나리가 이기겠는데?
ここから先頭を捉える子は出てくるのか。外から上がってき たのは稲荷ワン。
와, 불나리가 이겼다 이거.
残り200。
너무 너무 빠르다 얘.
稲荷 ワン、すごい足で上がってきた。稲荷ワン、抜け出した。先頭は稲荷は稲荷は
아씨, 아깝네.
悪くはないのでしょうが、まだ足りません。
4승은 못하네. 블라리, 아, 블라리 뭐야? 유지 3한테 따였다고? 아, 이건 좀 자존심 상한다. 이 판은 내가 조금 이길만 했던 것 같은데, 체급상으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トレーナーさん。
일단 3승 그래도 나쁘지 않고, 초코봉 그냥 거기서 거기네. 근데 애보단 낫다. 애가 그냥 차라리. 애가 차라리 낫다, 승률은.
出走登録するウマ娘は3人選
うん、そろそろ行こう。
이게 선필 없는 게 진짜 크구나.
レースモード起動。
아, 이번에도 3승 이상만 하면 좋겠는데 도주 별로 없는 것 같다. 이 판.
注目の一番人気。
도주 4명? 도주 4명이면 무조건
どんよりした雲が空 を。
초코봉 중에서 선두에 서는 사람이 일단은 너무 유리해지거든?
スタート。各ウマ娘揃って綺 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
일단 추임 늦출 떠가지고 우리 타이신이 좀 힘들어진 것
これは 位置取りが熾烈になりそうですね。
1 番ミホノブルボンと3番ミホノブルボン、この2人が競り合ってい るぞ。
같고, 부르봉 싸움에서 이겨야 돼 지금.
期 待通りの結果を出せるか。
이겨주나? 나이스. 2등. 일단 2등. 그래, 스즈카 따버려라 차라리. 아, 역분사 났어 방금. 아, 진짜 씨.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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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나이스. 이러면 일단은 부르봉 초코봉은 쌌고.
1馬身離れて成田大進、内からスペシャルウィーク、大きく離れてナイスネイチャー、第4 コーナーカーブ。
아, 이거 풀굴이 좀 매서운데?
ウマ娘たちがどう動くか目が離せません。
아, 그치. 우리 효자가 또 해주네.
1番 ミホノブルボン、ここで抜け出した。楽山の直線は短いぞ。
효자가 또 파고들었어요.
後ろの子たちは間に合うか。勝負は最後の直線に持ち越された。追いすがるオグリキャップ、成田大進、 速い速 い、もはや独走状態。
아, 왜 이렇게 잘하지 갑자기 오늘?
残り200、強すぎる成田大進、 リードは4 馬身、差し色は衰えない。
근데 효자가 또 파고들어서 1등 1승 또 챙겨줬습니다.
大楽勝だ。成田大進、ゴールイン。
와, 진짜 효자야 타이신이.
私の実力思い知ったか。
도주 진짜 쓰레기들 암만 해도 쓸모가 없어. 애 스테 역병 맞았는지 꼬라박혔네.
負けない。
1番人気6番ミホノブル。
次今スタートが切られました。各馬娘揃って綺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
일단 도주는 적당하게 있는데
誰が先頭に抜け出すか注目しましょう。
先行争いは8番ミホノブルボン、サイレンス鈴鹿、 6 番 ミホノブルボン、第4コーナーを進んで直線へ向かう。
또 그렇게 좋지가 않아. 지금 또
サイレンス、
2등 따이지 마봐. 아, 또 씨. 또 상대 부르봉한테 따였죠. 우리 스즈카는 또 상대 부르봉한테 따이고, 아이, 그냥 총체적 난국이다 이건. 스즈카가 다시 따긴 했는데 애 흥분 뜨지 않았나 지금?
その後 ろから6番ミホノブルボン、あとは4番ミホノブルボン、大 きく離れてスペシャルウィーク、少し後ろから9番成田大臣、さら には1 番 成田大臣、その後3、4馬身開いて稲荷ワン、第4コーナーか。
아까? 앵글링 터지긴 했는데 근데 거리를 못 벌린다 앵글링 터졌음에도. 이거 총스페 매섭다.
外から飛んできた のはスペシャルウィーク、200を通過、並んでくるスペシャルウィーク、スペシャルウィーク、抜け出したス ペシャルウィーク、足色は衰えない。
따였다 이거. 에이, 우리 효자도 이번에 죽었고
悪くはないのでしょうが、まだ足りません。
어쩔 수 없네 이거는.
うん、そろそろ行こう。
도주 싸움 박아버린 느낌이라서 이 판은.
実 力は引けを取りません。
컨디션 저조. 아, 왜 초코봉은 컨디션도 계속 안 좋아지는 것 같지?
どんより
좋게 뜨는 걸 그렇게 본 적이 없네.
スタートです。
와, 3누출.
各馬娘、綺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
전설의 3누출.
みんな集中してましたね。
미쳤나.
好レースが期待できそうです。
期待通りの結
아, 토 나오네. 아, 일단 도주 싸움 발렸고 효자가 또 해줘야 돼 이거. 효자가 앞으로 또 와요.
勝負どころ、最後の直線へとかけていきます。
1番ミホノ ブルボン、 ここで抜け出した。
독점력 맞긴 했는데 그래도
中山の直線は短いぞ。後ろの子たちは間に合うか。互いに足を止めている展開。
효자 나이스. 이거 효자가 해줬다 또.
このまま直線での争いになるのか。
아니 타이신이 지금 제일 승률이 높은데?
200を通 過。食 い下がる1番ミ ホノブルボン。
말이 돼?
成田大進、リードは4馬身。
아니, 죽창 제대로 찔러주는데?
先頭は変わらない。成田大進、成田大。
私の実力、思い知ったか。
일단 타이신이 또 효자 행동해줬고
レースモード起動。
또 3승만 합시다. 4승 하면 좋고. 이번에 또 도주밭 부르봉 오랜만에 최상.
注 目の2 番人気。
이럴 때 또 해줘야 돼 진짜.
次
대항의식 터져줬고,
スタート。各馬娘綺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
일단 타이신 내출
これは位置取りが熾烈になりそうですね。
先行争いは5番ミホノブルボン、メジロマックイーン、9 番サイレンス鈴鹿。
2등은 먹어주고 있고,
期待通りの結果を出せるか。1 番人気7 番ミホノブルボン。
일단 스즈카 흥분 터져가지고 간 것 같아요, 이 판. 안돼, 안돼, 2등 주면 안돼. 이거 스즈카구나. 스즈카한테 한 번은 줄 수 있고. 야, 스즈카 비켜봐 그냥. 나이스 1등. 1등으로 들어갔어요, 우리 부르봉이. 아, 근데 속삭임 맞았는데 방금? 이거 허리 피진 않겠지?
中山の直線は短いぞ。後ろの子たちは間に合うか。7番ミホノブルボン、食い下がる。
일단은 뒷각질 중에는 타이신이 좀 앞에 나와있긴 하고, 허리만 피지 말자.
5番ミホノブルボン、強い強すぎる、完全に抜け出し た。200 を通過。5番ミホノブルボン、足色は衰えない。逃げる5番ミホノブルボン、 やりま した。
아, 살짝 피긴 했는데 나이스!
5番ミホノ ブルボン、見事な。
요 정도면 됐다.
速度の最適化に成功。
오랜만에 초코봉이 진짜 기분 좋은 1승.
完 璧な調理完了です。
이 정도면 이제 만족해. UF도 하나 있었네.
皆さん頑張りましょう。
어떻게 4승 하면 안 되나? 일단 초코봉 컨디션 좀 잘 줘봐. 양호? 양호면 좋다. 둘 다 양호?
注目の1 番人気1 番ミホノ ブルボン。
스즈카는 좀 조졌고. 아, 근데 이거 뒷각질 또 따일판이다. 이거는 초코봉이 대도주 따고 1등 먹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뒷각질한테 따이는 판이거든요, 이거?
次へ。さあゲートが開い た。各馬娘揃って綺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
일단 상대 초코봉한테 2등을 넘겨주면 진짜 미래가 너무 없어져, 그냥. 1등을 따자, 일단. 아, 진짜 1등 주면 안 되겠니, 스즈카야? 일단은 갑시다.
そして5 番ゴール ドシップ、1馬身離れて6番成田大臣、第4コーナーカーブ、
뒷각질 추격에 오긴 하는데.
ウマ 娘た ちがどう動くか目が離せません。
아, 이거 거리 좁혀지는데.
じりじり詰める1番ミホノブルボン。
이게 뒷각질이 타이신 매섭게 들어와, 지금.
中山の 直線は短い ぞ。後ろの子たちは間に合うか。勝負は最後の直線に持ち越された。1番ミホノブルボン、抜け出した。
매서워, 지금.
200を通過。1番ミホノブルボン、突き放せ。逃げる1番ミホノブルボン、足色は衰えない。
안돼!
先頭は1番ミホノブルボン、1番ミホノブルボン、1着で ゴールイン。
아, 나이스. 그래도 유종애미 마지막에 4승 한번.
実力を遺憾なく 発揮し、レ ースを制した。
초코봉이 한번 해줬어요, 그래도.
勝ったのは1番ミホノブルボン。
그래, 이 정도면 됐다.
ライバル に打ち勝ち、見事大きな一 勝を手にしました。
컨디션 좋을 때 한 번씩 이겨주고.
2 着は3番成田大臣。
어떻게든 그래도.
速度の最適 化に成功。
오늘 그래도 11승 했습니다. 11승.
完璧な調理完了です。
이 정도면 나 만족해. 도주싸움도 동체급에서 이겨줬고. 지능 좀 많이 낮은데?
아, 1지능으로 갔네. 이러면 좀 지능 올리기 힘들지. 그래도 어떻게 잘 이겨줬어요, 이번에.
もっといけると思ったけど、ま、こんなもんか。
만족한다. 4승 한번 했어. 이렇게 사지타리우스배 챔미 본선 2차전 오늘 11승으로 마무리를 했고, 진짜 오늘 타이신이 효자 노릇 톡톡하게 했네요. 타이신이 아니었으면 진짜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초코봉도 이게 오늘 첫 출전한 친구인데 5승이나 올려줬고, 이 친구보다 승률적으로 낫네. 이 초코봉이. 아마 결승도 오늘 뽑은 이 친구를 이제 주전으로 내지 않을까 싶고, 그냥 나머지 이제 멤버는 이대로 갈 것 같아요. 스즈카는 이제 거의 힘든 것 같은데, 오늘 스즈카 1승도 못하지 않았나? 차라리 스즈카를 빼버리고 클스카를 데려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좋습니다. 일단은 타이신이 너무 톡톡하게 효자 노릇을 해줘서 타이신한테 너무 고맙네요. 오늘 몇 승 했냐 총? 2승, 9, 18, 33, 40, 38? 아, 이렇게 해도 50%가 안 되네 승률이. 아, 이번에 진짜 승률 너무 낮긴 하다. 승률이 한 47.5% 본선 예선 다 해서 이번 챔미 승률이 역대급으로 낮긴 하네요. 그래도 항상 안 나와도 한 60%는 찍었던 것 같고, 보통 한 잘 나오면 한 80%대도 찍었었는데, 어찌됐든 이렇게 챔미 주자는 이렇게 완료가 된 것 같고,
本 当にあんた変なやつよね。
내일까지도 육성을 열심히 해봐야죠. 육성 열심히 해보고 더 좋은 친구가 나오면은 그 친구 쓰는 거고.
私レースにエントリー。イベントが始まってるわよ。
아,
レースエントリーするんです。
잠깐만, 이거 깨야 되잖아.
超絶対ミッションだ。
이게 언제까지지? 4월 10일. 4월 10일이면은 내일까지 키우고, 화요일날 어차피 화요일부터 아마 그 단거리 인자작 할 것 같으니까 그때 깨야겠다 이거는. <clears throat> 예, 일단은 오늘 말딸 챔미 본선까지
ヘアグ ルーブ先輩、大人とも対等に渡り合える姿、かっこいいな。
뭐 다 한 것 같고, 이제 뭐 다른 분들도 방송 봐주시는 분들 중에 말딸 하시는 분들 많겠지만 많으실 건데 뭐 챔미 결승 건승하시길 바라겠고,
いつか私も。これでもあんたのこと少しは頼 りにしてるのよ。
지금까지 이제 방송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은 이제 여기서 방송 마무리하고 이제 뭐 다음에 또 말딸은 기회가 생기면 또 말딸 방송 하도록 할게요.
紙のパール？ああ、ウォッカが。